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TV 대표 홍길완입니다. 제가 오늘 강원도 속초시에 다녀왔습니다. 이곳에 KC갤러리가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선 카드 단말기를 설치를 해드리고 그리고 자세한 사용 방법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도 해드렸고요. 현대, 롯데, 삼성, BC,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대한민국에는 9개 카드사가 있습니다. 가맹점 신청을 제가 해드렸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계약을 해드렸습니다. KC갤러리 대표님께서는요, 이번에 제가 설치해드린 그 유선카드 단말기가 KTS K400 모델입니다. 이 단말기를 일시불로 28만원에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이 KTS K400 모델은 2년 약정, 3년 약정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일시불로 구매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약정 같은 경우는요, 그 기간 동안에 매달 매달 돈을 지불하는 거예요. 2년 약정 렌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월 2만원에 계약을 해드리고 있고요. 3년 약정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저희가 월에 15,000원에 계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따지고 보면 2년 약정은 월 2만원이죠. 2만원 곱하기 24개월 해보시면 48만원입니다. 3년 약정을 하는 경우에는 월 15,000원이죠. 거기에 36개월 곱하기 15,000원 하면 금액이 굉장히 비싸죠. 그럴 바에는 일시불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가 구매를 해주시는 분들에게 3년 보증기를 실시하고 있죠. 만약에 이 KTS K400 모델을 사용하면서 3년 이내에 고장이 났을 때 저희가 동일한 제품으로 무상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것도 신상품으로요. 중고가 아닌 새 제품으로, 동일한 새 제품으로 무상 교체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카드단말기 포스TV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 단말기를 구매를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렌탈도 해주고 계시고요. 저희가 일단 그 카드 단말기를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이 저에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전화를 해주고 계시는데요. 일단 설치 날짜를 제가 잡아드립니다. 고객님이 원하는 날짜에 맞춰서 제가 우선적으로 예약을 잡아드리고요. 그 날짜에 그 예약된 시간에 제가 방문을 해서 카드 단말기를 설치를 해드립니다. 유선 카드 단말기를요. 설치를 해드리면 설치를 해드린 다음에 자세한 사용 방법을 설명을 해드립니다. 유선 카드 단말기 설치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랜선이죠. 이게 랜선인데요. 랜선을 여기에 꽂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랜을 꽂을 수가 있습니다. LAN 있죠. 잘 보이나요? LAN. 여기에 랜선을 꽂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에는 사무실이나 또는 매장에 인터넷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 인터넷 공유기나 인터넷 모뎀에 구멍들이 여러 개가 있죠. LAN1, LAN2, LAN3, LAN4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 구멍 중에 한 곳과 연결하면 끝나는 겁니다. 설치는요. 아주 간단히 설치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제가 대표님에게 이 유선카드 단말기 KTC K400이 가지고 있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정말 많은 그 유선카드 단말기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모델을 추천해 드리는 데에는 이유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요, 정말 다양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내구성입니다. 튼튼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래도 만약 고장이 났을 때 철저하고 신속 정확하게 AS를 해줄 수 있는 업체여야 하겠죠. 바로 이 KTC K400을 만든 제조사는요, 철저하게 AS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기계를 선택을 해서 많은 분들에게, 매장을 오픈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는 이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기능은 이 카드를 보면 결제를 이걸로 하죠. IC칩으로 하죠. 이렇게 IC칩을 넣습니다. 넣으면 이렇게 숫자가 굉장히 크게 보입니다. 이것도 하나의 장점이죠. 여기가 칼라입니다. 칼라. 그죠? 칼라기 때문에 요즘에는 카드 단말기도 인테리어 소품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크기가 컴팩트하고 여기가 칼라기 때문에 LCD죠. 칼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숫자가 크기 때문에 눈이 어두우신 분들도 사용하기에 편리하다. 그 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카드 결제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경우도 있죠. 요즘에는 카드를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이게 어디 갔나요? 여기 있네요. 카드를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이 IC칩이 망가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IC칩은 망가졌는데요. 망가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카드를 읽혀주세요. 그렇죠? 이 IC칩이 망가졌기 때문에 마그네틱으로 결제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으로 결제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볼게요. 그러면 금액 누르라고 뜨죠. 즉 IC칩 결제와 마그네틱 결제가 둘 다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페이라고 되어 있죠. 페이. 즉 삼성페이 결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성페이가 어떤 거냐면요, 이렇게 스마트폰에 카드를 넣어서 다니는 분들이 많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스마트폰 뒷면입니다. 뒷면은 이 바로 카메라가 있는 부분이 뒷면이죠. 이 뒷면을 여기에 댑니다. 볼게요. 대볼게요. 자, 그럼 금액 누르라고 뜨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됩니다. 금액 누르라고 뜨죠. 이게 바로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요, 요즘에는 그 결제 방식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죠. 카카오페이는 바코드 결제 방식입니다. 그리고 제로페이는 QR코드 결제 방식이죠. 제로페이는 QR코드 결제 방식, 카카오페이는 바코드 결제 방식입니다. 즉 바코드와 QR코드를 읽을 수 있는 여기에 이 핀패드 있죠. 핀패드에다가 멀티패드를 장착을 하게 되면 바코드와 QR코드를 읽을 수 있기 때문에 제로페이와 카카오페이가 결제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현금 영수증 있죠. 현금 영수증을 보면, 자, 첫 번째는 소비자 소득공제고요. 두 번째는 사업자 지출증빙입니다. 소비자 소득공제는 고객님의 휴대폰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는 경우를 의미하고요. 사업자 지출증빙은요, 고객님의 사업자 번호를 눌러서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하는 경우입니다. 요즘에는요, 현금 영수증을 발행을 해야 되는 그런 업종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다양해지고 있고요. 그래서 카드 단말기 설치가 필수입니다. 요즘에는요. 그 다음에 여기 신용 버튼이 있죠. 이 기능에 대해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신용이라고 버튼이 있죠. 이 신용 버튼은 바로 비대면 결제를 할 때 사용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홈쇼핑에서 상품을 구매해 보신 경험이 다 있을 겁니다. 뭐 현대 홈쇼핑, CJ 홈쇼핑 등등등 우리 케이블 TV 방송을 통해서 방송되고 있는 홈쇼핑을 통해 상품을 구매해 보신 적 많으시죠? 그럴 때 어떻게 했나요? 그렇죠. 여러분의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그리고 어느 카드사인지를 그 홈쇼핑 직원에게 알려주면 결제가 바로 이루어지죠. 그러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얼마 띵동 결제됐다라고 문자가 올 겁니다. 다 그런 경험이 있으시죠? 바로 그게 바로 비대면 결제입니다. 얼굴을 마주하지 않고 결제하는 방식을 비대면 결제라고 하는데요. 이 신용 버튼이요, 바로 그런 비대면 결제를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쉽게 얘기하면 고객님이 여러분의 매장에 방문하지 않더라도 고객님이 요구를 합니다. 요즘에는. 네, 카드 번호와 유효기간 그리고 할부 뭐죠? 카드 사명을 알려줄 테니까 결제해 주십시오. 이렇게. 그래서 제가 그 관리하고 있는 가맹점들이 점점 이런 비대면 결제를 하는 비율이 계속해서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신용 버튼을 눌러서 비대면 결제를 할 수가 있다. 그런 기능도 있다. 특히 이제 학원 같은 경우 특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저희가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금 영수증 발행하는 방법, 그리고 뭐 신용 버튼을 통해서 비대면 결제하는 방법, 카드 결제하는 방법, 그 다음에 삼성페이 결제하는 방법, 그리고 여기 취소 버튼도 있죠. 여기 취소 버튼. 취소를 통해서 여기 취소 버튼이 있죠. 취소를 통해서 바로 결제한 그 신용카드 결제한 신용카드를 취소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발행한 현금 영수증도 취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기능까지 제가 설명을 자세하게 해드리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저희가 해드리는 게 어떤 거냐면 대표님으로부터 서류를 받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사업자 등록증, 대표자 통장, 그리고 대표자 신분증을 받습니다. 카드 단말기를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세 가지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 대표자 통장, 대표자 신분증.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현장에서 사진 4장을 찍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간판 사진. 간판이 없는 경우에는 그 사업자 등록증상에 도로명 주소가 있죠. 사업장 소재지가 있죠. 예를 들면 종로 5가 뭐 이렇게 있죠. 사업장 소재지의 그 도로명 주소 사진을 제가 현장에서 찍습니다. 간판이 없는 경우에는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매장 출입구 사진을 찍습니다. 예, 밖에서 제가 찍겠죠. 그 다음에 어떤 사진을 또 찍냐면요. 자, 업태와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을 입증하는 사진을 제가 현장에서 찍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다진 농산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여기는 농산물 판매죠. 그죠? 농산물을 판매하는 매장에서 농산물을 판매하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찍습니다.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사진. 그죠? 예를 들면 뭐 병원 같은 경우는 병원 내부 사진을 찍겠죠. 그 다음에 학원 같은 경우는 아이들 가르치는 학원 같은 경우는 뭐 강의실 뭐 이런 사진들을 몇 장 찍겠죠. 꽃집 같은 경우는 제가 또 꽃집 내부 사진을 찍겠죠. 당구장 내부 사진, 미용실 내부 사진. 즉 종목을 입증할 수 있는 사진을 제가 찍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현장에 태블릿 PC를 가지고 가거든요. 이 태블릿 PC에 그 고객님이 저에게 주신 가맹 그 사업자 번호나, 그죠? 그 다음에 뭐 주소, 소재지, 그리고 업태 종목, 그 다음에 카드 결제하면 돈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 대표님이 주신 그 통장 계좌 번호를 다 적습니다. 이걸로요. 제가 작업을 해드립니다. 태블릿 PC로. 그 다음에 다 한 그 30분 정도 걸립니다. 그렇게 되면 30분 정도 작성을 한 다음에 제가 카드사로 보냅니다. 9개 카드사로, 현대, 롯데, 삼성, BC, 국민, 농협, 하나, 신한, 우리 9개 카드사로 보내면 이 카드사에서 제가 작성한 가맹점 신청서를 보고 허가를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약 하루 정도 또는 길게는 이틀 정도 시간이 흐르게 되면 허가가 나옵니다. 그때부터 설치한 카드 단말기를 통해서 카드 결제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요, 카드 단말기만 설치하면 바로 카드 결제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의외로 많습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카드사별 가맹점 9개 카드사별로 허가 신청을 한 다음에 허가를 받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가맹점 신청도 제가 해드립니다. 가맹점 신청 시에 저희가 사진을 찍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분들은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허가를 하는 어떤 신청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예, 개의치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카드 수수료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카드 수수료 책정은 누가 할까요? 바로 카드사에서 하는 겁니다. 저희 같은 카드 단말기 업체가 하는 게 아니죠. 그러면 카드사에서는 카드 수수료를 책정할 때 어떤 근거로 할까요? 바로 이 종목을 보고 하는 겁니다. 이 종목 있죠? 이 종목을 통해서 여기 종목은 방앗간이네. 그죠? 그러면 방앗간에 맞는 그런 그 카드 수수료가 있겠죠. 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직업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학원 같은 경우는 학원에 맞는 수수료가 있겠고요. 카드 수수료가 있겠고, 그 다음에 병원 같은 경우는 또 병원에 맞는 카드 수수료가 책정을 다 해놓은 게 있겠죠. 카드사에서요. 그거를 근거를 해서 카드 수수료를 이 종목을 통해서 카드 수수료를 매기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현장에서 찍은 종목을 아까 입증하는 사진을 찍는다고 그랬죠? 그 현장에서 찍은 그 종목을 입증하는 사진을 또 토대로 해서, 그죠? 그리고 또 종목도 보고 이렇게 해서 카드 수수료를 카드사에서 책정을 하는 겁니다. 카드 단말기 업체가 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업무 처리를 마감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카드 단말기는요, 설치보다 더 중요한 거는 바로 어떤 거냐면 관리입니다. 관리를 얼마만큼 해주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카드 단말기를 사용해 보시는 분들은 뭐 기존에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평소에 궁금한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사고 같은 경우도 사고라기보다는 좀 뭐라고 할까요? 어떤 그런 불편함들, 그죠? 예, 그런 불편함들을 굉장히 많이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마다 카드 단말기 업체하고 친절하게, 카드 단말기 업체에서 친절하게 업무 처리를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뭐 불투명하고 퉁명스럽게 이렇게 이제 고객님을 대하는 그런 카드 단말기 업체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경우는 가맹점 대표님도 불편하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최소 10여 년 이상 된 카드 단말기 업체와 계약을 해서 카드 단말기 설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저희 업체는 지금 현재 강원도 속초, 양양, 강릉, 그다음 춘천, 그 다음에 인제, 원통, 홍천, 원주, 그 다음에 횡성 등을 제가 직접 방문을 해서 카드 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를 설치해드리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셔도 좋습니다. 지금 굉장히 경기가 어려운데요. 모든 분들, 오픈하신 모든 분들 대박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카드 단말기 필요하시면 저희 카드 단말기 포스TV를 언제든지 찾아주십시오. 제가 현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만약에 6만 원이다. 그죠?
지금 보고 있는 장면은 KC갤러리에 설치해드린 KTC K400 모델을
나오죠. 일시불이면 그냥 입력하시면 돼요. 여기 지우잖아요.
세팅을 해드리고 있는 장면의 모습입니다.
일시불은 입력.
크기가 굉장히 작은 유선 카드 단말기고요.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애용하고 있는 유선 카드 단말기입니다.
취소? 취소는 여기 이제 취소 버튼 있죠. 취소 버튼 있죠. 여기서 이제
기능도 다양하고요. 그리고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합니다.
직전 취소는 뭐냐면 마지막에 이제 결제한 건 직전 취소라고 그래요. 그 전에 결제했던 걸 취소할 때는 신용에서 하는 거예요.
신용에서.
네, 현금 영수증은 뭐냐면 현금 영수증 취소겠죠.
처음으로 대표님께서는 유선 카드 단말기를 사용해 보신다고 합니다.
나머지는 쓰지 마시고 세 가지만 써요, 주로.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래서 자세하게 하나하나 말씀을 드렸습니다. KC갤러리의 모습입니다. 정말 훌륭한 작품들이 갤러리에 전시되고 있었습니다. 속초에 계신 분이라고 한다면 KC갤러리 많이 많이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KC갤러리
KC갤러리의 밖의 모습인데요. 2층에 있습니다. 입구의 모습입니다.
알려드릴게요. 지금 빨리 하고 싶으신 거구나. 그죠? 단말.
매장 오픈하신 모든 대표님들 대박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드 단말기 포스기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카드 단말기 포스TV를 이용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